빠지게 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진짜 좋은 기능인데 왜 뺐지?
안녕하세요.
그래도 시리즈 식스와 에스이의 차이점, 가장 큰 차이는 가격입니다.
심천잡스입니다. 저는 오늘도 행복하기 위해, 그리고 땀 흘리는 삶을 살기 위해, 그리고 나의 이 내장지방을 줄이기 위해 열심히 달려봅니다.
가장 저렴한 사십 인치 기준으로 봤을 때 시리즈 식스와 에스이 팔만 원. 그냥 단순히 백만 원짜리 핸드폰 볼 수도 있지만 이라는 에스이의 반값입니다. 게다가 cellular까지 추가한 시리즈 식스는 십이만 원을 추가하여 cellular,
우리의 삶에 땀을 흘리지 않는다는 건 당신이 열심히 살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에이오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심천잡스는 오늘도 이 십삼만 원짜리 워킹 패드를 열심히 달려봅니다.
파이브부터는 에이오디가 들어갔습니다. 흔히 말해 삼성에서는 All Rainbow Display라고 지금처럼 화면을 사용하고 있지 않을 때 파이브부터는 이렇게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얘는 하지 않을 때 그냥 화면 자체가 꺼져버리죠.
크기는 크지 않아서 이렇게 뭐 가정집에 놓고 사용할 때만 꺼내서 쓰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벽면에 세워놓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변형이 가능하죠.
만약에 뒤집어진다. 얘는 에이오디 때도 꺼지지 않은 볼 수 있는 에스이에서는 빠졌어요. 시리즈 파이브부터 심전도 측정이라는 기능이 새롭게 추가되었어요.
이렇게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간단히 말해 불규칙적인 심장 박동을 쉽게 잡을 수 있는
애플 <laughs> 아이워치가 새로 나왔죠?
쓰는데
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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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이섭이 형 안녕?
새롭게 추가된 또 빠졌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건 심천잡스의 이만 원짜리 갤럭시 어, 스마트워치예요.
그래서 제가 하겠지만 이것도 이제 없으면 아무 있더라고요.
심천잡스는 스마트워치도 구매 대행하고 있죠?
칩도 빠졌. 기능들은
이렇게 보면 켜졌다가 이렇게 다닐 때는 또 꺼져요.
어, 새로운 신차도 도입.
애플에서 사오십만 원짜리 시계에나 있던 기능을 이렇게 이만 원짜리 갤럭시 어, 스마트워치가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막 큰 향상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써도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이렇게 운동 몇 보를 걸었는지 보면 이렇게 보여요.
효율에 있어서 별 차이 호기가 해독제 애플워치에서
지금 천육백 보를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걸었는데 하루 만보 여러분도 하셔야 합니다.
착용했을 때
하루 만보를 걷지 않으면 우리 삶이 민망해져.
정확하면서 빠르게 또 이렇게 보면 굳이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살이 쪄요. 이렇게 살이 쪄.
스피드랑만 연동돼 조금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런 어,
속도도 답답하지 않을 정도로 꽤 빠르게 작동하고 나침반도
미 밴드도 좋고 심천잡스의 스마트워치도 정말 좋아요.
다르게 보면 애플워치 에스이를 비교하실 수도 있어요. 얘는 에이오디
그러니까 사용해 보시고 이렇게 유튜브 그냥 편하게 보면서 유튜브 보면서 운동하시는 겁니다.
시리즈 필요한 기능들만 제가 최근에 주변 지인들에게 들었던 질문,
아셨죠? 십삼만 원짜리 심천잡스의 워킹 패드입니다.
대략 일 년 전에 제일 비싸면 비싼 구입하기에 특히 신경 많이 빠졌고 차이도 많이 나기 때문에
나 이번 겨울에 이걸로만 운동해서 수영장 갈 겁니다. 코로나 끝나면.
차이가 납니다. 예를 들어 한 장이면.
감사합니다.